선동과 거짓 프레임을 구분하는 방법은 비판적 사고와 정보 검증 능력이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방법을 활용하면 선동에 휘말리지 않고 사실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일. 출처 확인하기. 해당 정보가 어디에서 처음 나왔는지 확인합니다. 공식적인 언론사, 학술 연구, 공공기관에서 제공한 정보인지 아니면 신뢰도가 낮은 사이트나 익명의 소셜미디어 계정인지 확인하세요. 가짜뉴스는 종종 신뢰할 수 없는 출처에서 시작되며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퍼뜨립니다. 이. 내용의 논리성 점검. 주장이 감정적 호소, 분노, 공포, 불안을 기반으로 하는지, 합리적 근거와 논리적 전개가 있는지 살펴봅니다. 그럴듯한 이야기라도 증거가 없거나 논리가 비약적이면 조작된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나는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 같은 극단적인 표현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 다른 관점의 정보 비교하기. 한쪽 주장만 반복해서 소비하지 않고 반대 의견이나 다양한 출처의 의견도 검토해야 합니다. 특정 집단이나 사상을 일방적으로 비난하는 정보는 편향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 팩트체크 사이트 활용하기. 정치적, 사회적 이슈에 대한 팩트체크를 제공하는 공신력 있는 사이트, 예, 팩트체크넷, 스노프스, 폴리티팩트 등을 이용하여 진위를 확인합니다. 검색을 통해 해당 주장이 이미 검증되었는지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 정보의 과장 여부 파악. 극단적인 단어나 감정을 자극하는 표현, 충격, 음모, 배후 세력 등이 많은 경우 조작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포와 혐오를 조장하는 정보는 선동의 목적이 있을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육. 과거 사례와 비교. 비슷한 주장이 과거에도 반복적으로 사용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정치 이슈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음모론이 있다면 동일한 패턴의 거짓 프레임일 수 있습니다. 칠. 이미지, 영상 조작 여부 확인. 이미지나 영상이 조작되었는지 분석 도구, 구글 이미지 검색, 메타데이터 확인 등을 이용하여 사실 여부를 검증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으로 조작된 자료가 많아진 만큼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선동적 주장과 사실을 구분하고 보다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선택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